이번 시간은 의대 논술 페이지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할게요. 자, 가천대 의대 논술은 지금 적었지만은 대한민국 입시사상 가장 단순한 입시 전형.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천대 의대 논술이 여러분 대한민국이 얼마나 그 논술이 어려워요. 복잡합니까? 의대 논술이 얼마나 복잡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시험은 너무나도 정말 단순하고 명확하기 때문에 이렇게 적었고요. 제가 이거는 가천대학교 실제 방문해가지고 의대 입시 설명회를 들으면서 제일 중요한 내용만 한 20분 내로 정리했습니다. 이거 보시면 되고요. 자, 가천대 의대 논술뿐만 아니라 의대 논술 전반에 대한 내용들을 보고 싶으면은 요걸 보는 게 좋아요. 저 이것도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습니다. 의대 논술 관련한 책자이고요. 자, 이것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의대 논술 전형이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들을 쭉 적었고요. 가천대 의대뿐만 아니라 어차피 다른 학교 의대 논술을 준비할 것 아닙니까? 이거 보시면 될 거고요. 대학별 세부사항 해가지고 가천대학교부터 마지막 부산대학교 10개 대학을 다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한눈에 보도록 정리했고요. 자, 마지막에 대학별 기출 문제를 다 분석시켰어요. 자, 이거를 여러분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은 가천대 문제를 먼저 봅시다. 38페이지를 가봅시다. 자, 보이시죠? 이게 올해 가천대 모의 논술 문제예요. 그리고 가천대 모의 논술 문제를 이렇게 실었어요. 어떻게 실었냐면 EBS 문항을 그대로 실었어요. 그대로 싣고 풀이도 EBS 풀이를 그대로 보여줬어요. 그리고 가천대 풀이를 보여줬고요. 그리고 가천대에서 채점 기준표를 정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채점 기준표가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연구하셔야 됩니다, 학생들은. 그리고 요건 되게 상당히 직접 연계로 문제를 만들었죠. 자, 이 문항은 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틀리라고 낸 문항이에요. 자, 틀리라고 낸 문항이고 연계도 무슨 유제 문제 연계했는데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연계율은 제로고 뭐 제가 10%로 적었는데 이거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가 만족시키, 요거 때문에 제가 10% 적었는데 사실 연계율이 없고 논란의 여지가 많았던 문제죠. 자, 됐죠, 여러분. 이렇게 넘어가고 3번 문제도 마찬가지로 이건 EBS 레벨 3 문제고요. 레벨 3 문항을 그대로 연결시켰는데 이거는 뭐 말씀드렸지만 요 풀이는 누구나 답을 낼 수 있지만 요 풀이 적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레벨 3 문제 풀더라도 수능식으로 풀면 안 된다 라는 것이 내용이었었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이제 EBS 레벨 3 문제죠. 레벨 3 3번 문항이었었죠. 이렇게 복잡한 풀이를 가지고 있는 문제, 어려운 문제였었어요. 자, 레벨 3 문제는 술술 풀 수 있어야 됩니다. 풀이가 어마어마하죠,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긴 풀이를 갖고 있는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마지막 4번 문항이었었고요. 4번 문항도 요 보다시피 이 문항하고 그 다음에 연계되었던 이 문항하고 두 개는 같은 문제죠. 자, 이렇게 직접 연계가 되어지는 문제들이 세 문항이 나왔다라는 것이 특징이죠. 여러분들 이런 것들 잘 파악하셔가지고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뒤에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의대 논술 문제들을 다 실었어요. 다른 학교 의대 논술 다 실었으니까 아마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도움 될 걸로 사료가 됩니다. 그래서 소책자 이거 그냥 만들어진 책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쭉 살펴보시면서 도움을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가천대 의대 논술 특징, 교과 중심 논술형 시험, 논술형 교과 중심이지만 교과서는 안 나오고 수능 특강 수능 완성해서 다 나온다. 이것만 봐라 라는 것이 주장이고, 요거는 뭐 일반적인 개요죠. 개요를 적었고, 그 다음에 논술 문항을 실제 실었어요. 싣고 보여줬어요. 보여줬으니 이것도 좀 보시고요. 가천대 의대 모의 논술 결과 이렇게 쭉 정리를 했죠. 자, 핵심은 이거였었어요. 총 80점 만점이었었고, 재학생과 N수생의 비율이 58대 42였고, 중하 난이도로 출제를 했으나 평균은 32.8점이었었고 합격 예상 점수는 52점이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재학생만 있다. 재수생은 없었다. 라는 것이 또 마지막 결론이었죠. 그래서 재학생이 많은 이유는 EBS 수투를 학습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수학은 EBS 안 보잖아요. 연계율이 없으니까. 수능 연계율이 없으니까. 그래서 반드시 EBS를 봐야 된다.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을 봐야 된다는 게 마지막 결론이었었고, 대충 보면 안 되고 자세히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의 직간접 연계, 특히 직접 연계 문항이 많아질 것으로 예측된다. 왜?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외에는 보지 마라 했으니까. 그러니까 한두 문항은 아예 킬러 문항으로 연계가 안 되겠지만 나머지 6문항 이상은 반드시 직접 연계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 따라서 가천대 의대 논술은 반드시 EBS 문제를 열심히 푸는데 그것이 손해볼 것이 없는 게임이다. 왜냐하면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을 반복하는 학생들은 무조건 수능에서 유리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거는 너무나도 자부합니다. 여러분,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은 철저하게 수능을 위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당연히 도움이 돼요. 그래서 손해볼 것이 없다라는 것이 이분들의 가장 강력한 EBS 연계에 대한 취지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적었지만은 4점 문항만 모아서 414 문항을 직접 변형 연계한 문항, 저희는 직접 연계한 문항만 실었어요. 그래서 414 문항을 총 넘버링을 딱 클릭하면은 번호가 뜨잖아요. 요거는 4점짜리 문항만 남겨준 번호예요. 그러니까 대표 기출도 수능 문제도 3점짜리 문항 안 실었습니다. 그러니까 4점만 다 실었더니 총 414 문항이 나왔다는 것은 이거 어디 갔습니까? 이게 왜 이래?
마지막 번호를 쭉 보시게 되면은 써있죠. 보다시피 이렇게 해서 실전 모의고사 5회, 실전편 마지막에 414문항이에요. 414문항이니까 사실 마음 먹고 하루에 20문항씩 풀면 20일 걸리는 거고, 30문제씩 풀면은 한 30일, 아니, 그러니까 한 열흘 정도 걸리는 거고, 40문제씩 풀면은 열흘이면 되는 분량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학생의 의지에 따라 가지고 준비량이 달라지는 것이고, 아시겠지만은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는 한두 번 봐서는 절대 기억이 안 납니다. 이렇게 직접 연계되는 문항은 기억으로 푸는 것이 승부를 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여러분, 이게 가천대 의대 논술의 가장 큰 난관은 여러분 이거예요. 이거를 놓치면 절대 안 됩니다. 가천대 의대 논술의 가장 큰 장애는 80분이라는 이것이 가장 큰 장애예요. 여러분, 수능 문제를 그 어려운 킬러 문항을 10분 안에 어떻게 풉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많은 반복을 통해서 수능 특강 수능 완성에 실제 그 문제를 보자마자 풀이 과정에 바로 떠오르는 그 훈련을 하지 않고서는, 훈련이 없이는 불가능하다. 자, 오늘 지금 현재 오늘 촬영하고 있는 이 시간에 자, 가천대 의대 경쟁률 보니까 140대 1이 넘었어요. 40명 모집하는데 여러분 얼마나 많은 5천 명 이상이 넘었죠 벌써. 그러니까 이거는 예상됐던 일이고, 여기서 나름대로 대충 공부해서 가지 마십시오. 어차피 여러분 공부하면 손해볼 게 없는데 열심히 공부하셔서 가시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레벨 3 문항을 술술 풀 수 있도록 만들어야 돼요. 한두 번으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최소한 5번 이상은 푸셔야지 그런 문항들이 다 눈에 들어와요. 상품은 여기 이제 클릭하시게 되면 상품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희 의대 논술 페이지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